한국에서는 또 그렇지 않은 역사적 맥락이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어떤 하나의 기준을, 미국의 기준을 한국에, 내지는 한국의 기준을 미국에 적용해서 보편적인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게 어떤 사고다? 만약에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게 비과학적 사고다. 그러나 비교적 사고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이제 얘기를 하자면 길고 되게 이제 책 한 권거리 분량이긴 합니다만, 미국과 캐나다는 다른 게 미국은 영국으로 독립을 했죠. 쉽게 말하면. 캐나다는 그렇지 않고 영국령으로 많이 남아 있었어요. 오랫동안. 미국은 그래서 그 예전에 그 유럽 전통사회인 봉건제의 어떤 그 영향이 적어요. 캐나다는 영국령에 있으면서 영국 여왕이 통치를 했죠. 봉건 사회의 특징이 뭐냐면 계급이 있었어요. 그죠? 그 귀족 계급이 있고, 무슨 뭐, 그 다음에 하층, 완전 하층 계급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중소상인 계급이 있고, 뭐 중간에 기사도 있고, 뭐 이래가지고 계급 의식이라든가 계급 관념들이 되게 강해요. 근데 미국은 그렇지 않죠. 모두 와가지고 모두 개별적인 자유로운 개인이다 이런 의식을 갖고 있는 나라와 예전부터 그런 영국이 지배를 했으므로 영국적 사고방식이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복식, 태도, 말투, 생활양식 모두 다른 계급별로 그런 의식이 있는 나라와, 근데 사회주의나 계급정당이 여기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게 계급의식이 잘 발달하지 않아요. 뭐 다 자유로운 개인인데 무슨 계급 따지느냐. 근데 여기에서는 하층 계급 같은 계급의식이 굉장히 많이 발달합니다. 위층에 비해서 항상 우리는 빼앗겼고 그냥 핍박받았다라는 의식이 있기 때문에 계급으로서 뭉쳐야 된다는 의식 이런 것들이 강하고, 사회주의적인 어떤 이념과 만났을 때 사회주의 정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여건이 되나, 여기에서는 야 뭐 개별 개별 알아서 잘 뭐 각계전투하는 거지 이런 식의 사고방식을 갖고 있고 기독교적 전통이 강하고, 그리고 봉건제에서의 계급제도의 어떤 역사적인 잔재나 의식이 덜하고 이런 사회에서는 사회주의 정당이 나타나기 계급의식 자체가 계급적인 의식구조 자체가 잘 형성이 안 되는, 그렇게 해서 미국은 사회주의 정당이나 좌파 계급 정당이 그래서 없고 캐나다에는 오히려 있고 똑같은 영미권이고 영어 쓰지만 그렇게 많이 다른 겁니다. 비교를 해봐야 아는 겁니다. 어느 곳이 옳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가. 근데 이걸 가지고 한쪽을 가지고 한쪽을 재단하거나 한다는 건 그게 오히려 비과학적 사고방식이다. 자, 여기에서도 한국 역시 사회주의 좌파 정당 뿌리 깊지 않은데 미국 상황과 같은 거 다르죠. 왜냐면 우리는 이런 것이 아니라 개인 자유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중간에 전쟁이 있었고, 전쟁이 있으면서 북과 남이 나뉘어졌고, 남한에서는 뭡니까? 한때? 지금도 어쩌면 그런가요? 반공이 국시가 되는, 그리고 지금 얼마 전에도 무슨 이 소위 좌파라든가 아니면 종북과 가까운 그 정당은 헌법재판소에서 해산당하고 이런 거이기 때문에 좌파 정당의 뿌리가 깊지가 않은 거죠. 그 어떤 냉전의 영향이죠. 다릅니다. 다름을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역사적 사고는 말했던 것처럼 누누이 강조했죠. 개국위기에서 나오고 이런 것들이.
뭐 우리가 역사적 사고를 적용을, 즉 여기서 나오는 건 과학적 역사, 과학적 사고방식이란 거죠. 이런 것들을 역사적 사고를 적용을 하다 보면 우리는 단일 민족이다? 그러면 과연 그런가? 과연 그런가? 알고 보면 여러 민족이 혼재해 있었어요.